제라늄 6개가 이 가격이라서 아는 사람만 다 싹 쓸어갔어요. 지난주 금요일부터 진행한 제라늄 70% 할인 이벤트에 많은 관심 가져주신 구독자님 감사드립니다. 농장에 오셔서 9개 랜덤박스 4세트를 주문하시고 36개를 가져가신 이웃집 언니 감사드립니다.
낯을 잘못 잡은 거 아니야?
천안에서 농장으로 오셔서 예쁜이들만 구매해주시고 전화로 또 주문하시고 택배로 받으신 언니 택배 잘 받으셨나요? 영천에서 오신 언니, 구미에서 오셔서 랜덤박스 구매하신 분 감사드립니다. 대구에서 오시는 분들보다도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멀리서 오시는데 빈손으로 보낼 수가 없어서 사은품 제라늄도 드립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에서 유럽 제라늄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예쁜제라늄 농장 채널에서도 자주 판매하겠습니다. 저희 농장은 한 달에 500개를 삽목할 수 있는 시설이기 때문에 전국에서 유럽 제라늄을 가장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예쁜제라늄 농장에는 한국 제라늄, 유럽 제라늄, Russia geranium 포함해서 500여 종 키우고 있습니다. 키우는 제라늄 종류가 많이 있고 예쁜 제라늄도 많아 꽃님들이 좋아라 합니다. 제라늄 가격이 비싸서 구입 못하고 계신 꽃님들을 위하여 전국 최대 유럽 제라늄 쇼핑몰 1위 예쁜제라늄 농장에서 70% 파격 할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70% 파격 할인된 가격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립니다. 아는 사람은 다 싹 쓸어갔어요. 최대 가격이 15만원이지만 70% 할인해서 판매가는입니다. 여름 지나고 가을이 되면은 지금 이 가격으로 만나실 수 없는 가격입니다. 해마다 가을이 되면 제라늄 가격이 오르고 여름 되면은 제라늄 가격은 내려갑니다. 제라늄 가격이 비싸니까 구매 못하고 계시는 꽃님들 계시죠? 지금 이 계절이 가장 저렴하게 예쁜 유럽 제라늄을 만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름이라서 제라늄 쇼핑 두려우신가요? 저는 아파트 베란다에서 가드닝 할 때에 한여름에도 제라늄 쇼핑을 하였어요. 그 시절에는 유럽 제라늄 구하는 것이 너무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여름철에 제라늄 분양 받으시면 딱 한 가지 여름철 물주기만 잘하면 안전하게 잘 키우실 수 있어요. 여름에 무름병 걱정 없이 제라늄 물 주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알려드릴게요. 여름 시즌에 제라늄 택배는 조금도 걱정 안 하셔도 되어요. 종이박스에 아이스팩 넣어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 배송 중에 제라늄의 상태가 안 좋아졌거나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확인 후에 문제가 있다면 교환해드립니다. 문제가 된 사진 찍어서 농장으로 문의해주세요.
다만 분갈이 하기 전이어야 하고 상품 수령 후에 3일 이내만 해당이 됩니다. 예쁜제라늄 농장에서 무료 배송 할인 이벤트 하고 있는 랜덤박스 제라늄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 4종 세트로 한국 제라늄 K2개, 유럽 제라늄 2개 구성으로 29,000원. 두 번째 6종 세트로 한국 제라늄 K4개, 유럽 제라늄 2개 구성으로 50,000원. 세 번째 9종 세트로 한국 제라늄 K4개, 유럽 제라늄 5개 구성으로 65,000원. 70% 할인 이벤트하는 랜덤박스 제라늄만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 개를 구매하셔도 전부 다른 제라늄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100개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멀리 양평에서 270개 주문하신 언니께도 전부 다른 제라늄으로 보내드렸어요. 통영에서 다육이 농장하시는 언니가 50개 주문하셨는데 전부 다른 제라늄으로 보내드렸어요. 제주도에서 30개 구매하신 언니께도 전부 다른 제라늄으로 보내드렸어요. 제라늄 가격이 저렴하다고 절대 품질을 의심하지 마세요. 70% 할인 이벤트하는 랜덤박스 제라늄의 자세한 안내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링크 걸어두었으니 참고하시고요. 예쁜제라늄 농장 쇼핑몰에서 구매하신 경험 있으신 분들은 이 게시글에 구매 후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예쁜제라늄 농장 쇼핑몰에서 구매하고 만족 못하신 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름 시즌에는 한낮에만 차양을 하는 날도 있기 때문에 약간의 웃자람은 있을 수도 있어요. 예쁜제라늄 농장에서 택배를 받으시면 꽃은 있을 수도 있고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성스럽게 키운 제라늄이기 때문에 받으면 만족하실 거예요. 제라늄 택배 받으면 일주일 정도는 내 집 환경에서 안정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1일에서 2일은 깜깜한 박스에서 갇혀 있어서 제라늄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제라늄 받고 바로 분갈이를 하시는 것보다는 일주일 정도는 내 집에서 적응을 한 뒤 12cm 화분에 분갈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제라늄 여름 분갈이 방법은 화분 흙이 말랐을 때에 연탄 갈이 방법으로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더라고요. 여름 제라늄 분갈이는 뿌리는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지름 11cm나 12cm 정도 분갈이용 화분에 넣고 빈 공간은 흙을 조금만 더 채워주면 됩니다. 분갈이 흙은 상토나 제라늄 분갈이 전용 흙으로 하면 됩니다. 제라늄 초보님이시면 분갈이 하지 마시고 그대로 키우시다가 9월에 분갈이 하시는 것이 좋아요. 제라늄 나눔 이벤트 참가하실 때는 예쁜제라늄 농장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고 이벤트 참여하셨죠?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참가해주신 분만 나눔 이벤트 당첨됩니다.
제라늄 나눔 이벤트 참가해주신 모든 꽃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당첨이 안 되신 꽃님은 다음 기회가 또 있으니 기다려주시면 다음 주에 또 나눔 이벤트 열어볼게요. 랜덤박스 4종 세트 나눔 이벤트 당첨자는 4분입니다. 핸드폰 번호 뒷자리 6902, 6163, 5919, 5258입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아래 전번호로 이름, 전화번호, 주소를 꼭 보내주세요. 010-2920-1173. 7월 17일 월요일 오후 1시까지 꼭 보내주세요. 주소 안 보내면 무효가 되오니 양해 바랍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댓글에도 올려드릴게요. 인스타에서 제라늄 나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어요. 인스타 아래의 계정에서 많이 참여해주세요. 여름철에는 제라늄 물주기 잘못하시면 무름병 걸려서 죽습니다. 여름에는 물 주는 양을 봄에 주는 물 양보다 줄여서 주면 됩니다. 여름에는 화분의 겉흙이 바짝 말랐을 때에 물을 줍니다. 겉흙은 화분의 3분의 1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겉흙이 바짝 마른 후에 화분 밑으로 물이 쪼로록 흐르도록만 줍니다. 여름철에는 화분 밑으로 흐르는 물 양이 쪼로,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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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록이 아니고 쪼로, 록입니다. 여름에는 온도와 습도가 높고 제라늄이 과습되어 무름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서 물 많이 주면 안 됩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 통풍 잘 되는 곳에 화분을 두고 물 주고 난 뒤에는 환기를 잘 시켜주세요. 오늘 나눔 이벤트에 당첨 안 되신 분들은 다음 주 수요일에 나눔 이벤트 또 열어볼 테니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다음 주 수요일을 기다려주세요.